검은콩, 팥은 10시간에서 12시간, 기장 수수는 5시간에서 6시간 불려서 준비합니다. 불린 팥을 씻어주세요. 냄비에 팥, 물 600ml 넣고 센 불로 끓입니다. 팔팔 끓으면 물 버리고 헹궈내세요. 냄비에 팥, 물 400ml 넣고 센 불로 끓입니다. 끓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10분 더 끓여주세요. 밥을 하면서 한 번 더 익혀지기 때문에 완전히 익히지 않고 살캉한 정도로만 익히면 됩니다. 불린 수수, 기장을 채 거릅니다. 찹쌀에 섞어주세요. 같이 씻어줍니다. 불린 검은콩과 생콩도 씻어서 준비하세요. 생콩은 호랑이콩과 같은 파근파근한 콩을 사용하면 더 맛있습니다. 삶은 팥을 채 거릅니다. 팥 삶은 물에 굵은 소금 반 큰술 넣고 녹여주세요. 팥 삶은 물에 물을 더 넣어 총량을 600ml로 만듭니다. 밤은 2에서 4등분 하세요. 전기 압력밥솥에 찹쌀, 콩, 팥, 밤 넣고 섞어줍니다. 만들어둔 물 붓고 위를 다듬어주세요. 포도씨유 1큰술 넣고 백미보드로 밥을 짓습니다. 기름을 넣으면 밥알이 쫀득하면서 서로 붙지 않고 윤기나는 오곡밥을 만들 수 있어요. 밥이 완성되면 골고루 저어줍니다. 두 그릇은 기본으로 먹게 되는 정월대보름 오곡밥 레시피는 여기까지. 호박꼬지를 두세 번 씻어주세요. 조금 따뜻한 물을 넉넉하게 붓고 30분에서 40분 불립니다. 불린 호박꼬지를 조물조물 씻어줍니다. 3번 반복해서 헹궈내세요. 불리는 시간은 호박꼬지 두께에 따라 달라져요. 물기 짜지 말고 체에 건져 놓아둡니다. 5분 정도 두면 물이 적당히 빠져요. 파를 작게 썰어주세요.
홍고추는 씨 빼고 짧게 채 썰어줍니다. 호박에 국간장 1큰술, 진간장 1큰술 반, 들기름 2큰술 넣고 조물조물 무칩니다. 그대로 5분 놓아두세요. 팬이 예열되면 식용유 1큰술, 다진 마늘 반 큰술 넣고 중약불로 10초 볶습니다. 파 넣고 10초 볶아주세요. 호박 넣고 중불로 켜서 1분 볶습니다. 1분 후 쌀뜨물 50ml 넣고 20초 볶아주세요. 약불로 낮추고 뚜껑 닫아 2분 놓아둡니다. 2분 후 뚜껑 열고 20초 볶아주세요. 참기름 1큰술, 홍고추 넣고 1분 볶습니다. 불 끄고 깨소금 반 큰술 넣어 섞으면 오늘 요리 끝! 이렇게 볶아두면 호박꼬지의 쿰쿰함은 사라지고 단맛과 쫀득한 식감만 남아 아주 맛있게 드실 수 있답니다. 건가지를 두세 번 씻어줍니다. 조금 따뜻한 정도의 물을 넉넉하게 붓고 1시간 불리세요. 불리는 시간은 건가지의 크기, 두께에 따라 차이가 있습니다. 불린 가지를 헹굽니다. 조물조물 3번 반복해서 씻어주세요. 물을 짜지 말고 그대로 체에 건져둡니다. 10분 정도 놓아두시면 돼요. 가지 길이가 길면 한 입 크기로 썰어줍니다. 가지에 진간장 2큰술, 멸치액젓 1큰술, 들기름 2큰술 넣고 조물조물 무치세요. 파를 작게 썰어 준비합니다. 팬이 달궈지면 식용유 1큰술, 다진 마늘 깎아서 1큰술 넣고 중불로 20초 볶습니다. 가지 넣고 2분 30초 볶아주세요. 너무 강하게 볶지 말고 타지 않을 정도로만 볶으면 됩니다. 쌀뜨물 200ml 넣고 섞어주세요. 뚜껑 덮고 약불로 낮춥니다. 2분 30초 놓아두세요. 골고루 섞어줍니다. 파, 들깨가루 2큰술 넣고 섞어주세요. 뚜껑 덮고 약불 그대로 40초 놓아둡니다. 골고루 섞은 뒤 맛보고 입에 맞게 고운 소금으로 간을 맞춥니다. 불 끄고 참기름 1큰술, 깨 1큰술 넣어 섞으면 오늘 요리 끝!
건곤드레는 물에 가볍게 헹궈냅니다. 불리지 말고 압력솥에 바로 넣어주세요. 건곤드레가 잠길 만큼 물을 붓습니다. 뚜껑 닫고 센 불로 켭니다. 압력추가 딸랑딸랑 소리 나면 약한 불로 낮추고 5분 익혀주세요. 5분 후 불 끕니다. 뚜껑 열지 말고 그대로 1시간 놓아두세요. 찬물에 헹굽니다. 4번에서 5번 헹궈주세요. 물이 뚝뚝 떨어지지 않을 정도로 살짝 짜서 준비합니다. 삶은 곤드레를 만져보면 질기고 억센 줄기가 만져질 거예요. 떼어냅니다. 삶은 상태이기 때문에 차이가 확 나서 손질하기 쉬울 거예요. 6cm 간격으로 썰어주세요. 파를 작게 썰어줍니다. 곤드레에 다진 마늘 깎아서 1큰술, 멸치액젓 1큰술, 국간장 2큰술, 들기름 2큰술 넣고 버무립니다. 센 불로 켜고 볶아주세요. 지글지글 소리 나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1분 더 볶으시면 돼요. 다시마 우린 물 100ml 넣고 골고루 섞은 뒤 약불로 낮춥니다. 뚜껑 덮고 2분 놓아두세요. 2분 후 골고루 섞어줍니다. 맛보고 입에 맞게 고운 소금으로 간 맞추세요. 저는 3꼬집 넣었습니다. 파 넣고 중불로 켜서 1분 볶아주세요. 불 끄고 참기름 1큰술 넣어 섞어줍니다. 그릇에 옮겨 펼쳐두고 한 김 식힙니다. 한 김 식은 곤드레나물에 깨소금 2큰술 넣고 섞으면 오늘 요리 끝! 부드러운 듯 쫀득해서 아주 맛있어요. 곤드레나물 레시피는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